오늘은 미슐랭 2스타 임프레션에 가는 길입니다. 이 골목이 원래 맛집들이 되게 많은데 좁아요. 차를 이렇게 불법으로 정차한 분들도 있고, 예전엔 핫한 거리였죠. 그리고 뭐 빌라들도 있고, 저 앞에 가면 더키치 살바토레도 있고, 원래 옛날 정식당 자리도 여기였고, 여기는 발렛 맡기는 데가 되게 편하게 돼 있어요.
잠시 후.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저 앞에 살바토레 치킨 요 건물로 valet을 맡기면 됩니다. 디너로 왔는데 amuse-bouche부터 코스 소개가 돼 있고, 요거는 welcome dear guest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welcome drink. 여기 보면 철갑상어, 뭐 콜리플라워, 캐비어 올라가 있고요. 대파, 메밀, 유기농 달걀찜 이렇게 얹었고, 블랙 트러플 요거고, 요거는 된장 숙성 포아그라. 두릅에다가 된장 무슨 소스에 crispy한 걸 올린 것 같고, 위에는 온달레, 그리고 요거는 원추리 구운 거고요. 요 초석잠인데 한식 재료를 가지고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한식하고 프렌치의 퓨전이라고 볼 수 있죠. 방금 전에 먹은 두릅하고 온달레, 원추리 요거 나물을 가지고 요리를 한 건데, 요런 요리를 하는 미슐랭 2스타는 국내에선 처음 본 것 같아요. 한식 재료를 가지고 창의적으로 해석을 한 건데, 여기 업장 말에 따르면 봄을 맞이해서 봄 메뉴, 봄을 연상시키는 나물을 가지고 만든 거래요. 이런 부분은 되게 창의성에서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요.
셀러리악이라는 이름의 뿌리 채소인데요. 흔히 알고 계시는 샐러리의 뿌리입니다.
이걸로 뭘 만드는 거예요?
빵과 함께 드실 스프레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아, 버터요. 아까 전에 저 큰 트레이에서 요거를 만들어 가지고 치즈랑 막 이것저것 넣어서 빵에다가 찍어서 먹으라고 주셨어요. 이 아귀라는 생선으로 만든 요리인데 아귀갈비라고 돼 있어요. 배추랑 명주 다시마가 들어갔는데 향이 너무 좋아요. 다시마의 진득한 향이 이렇게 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안에 전복이 들어있어요.
네, 맞습니다.
야, 아까 보여준 전복 파이를 잘라서 이렇게 줬네. 중간에 사탕 비슷한 게 나왔는데 입가심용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딸기랑 직접 만든 아몬드 퓨레랑 그리고 숙성된 오리고기입니다. 향이 엄청 좋아요. 메인 요리가 나왔는데요. 쌀 누룩에서 90일 동안 숙성한 한우라서 되게 부드럽대요. 요거는 소 뿔살, 요거는 더덕 그라탕, 그리고 요거는 발효 계절 야채라고 합니다. 이게 딸기, 요거트, 마데이라, 소르베, 주정강화 와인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첫 번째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그 위쪽에 바로 보이시는 것은 브랜디가 들어간 바나나 젤리입니다.
미슐랭 2스타 임프레션 후기입니다. 임프레션은 정식당, 알라프리마, 한남 모수 등과 더불어 미슐랭 2스타 업장이에요. 제가 지난번 알라프리마 총평을 하면서 2021년 미슐랭 가이드에 수록된 모든 미슐랭 스타 맛집들을 전부 올해 둘러보고 제 나름대로 지도를 만들어 볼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임프레션 편입니다. 임프레션은 비교하자면 같은 2스타 업장 중 알라프리마와 한남 모수랑 직선 비교를 할 수가 있는 업장이에요. 물론 알라프리마는 조금 더 일식이 가미된 느낌이 있고요. 한남 모수는 한식을 더 가미한 느낌이라서 굳이 더 자세히 비교하자면 모수와 컨셉이 비슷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물론 뒤에서도 이야기하겠지만 음식의 질 자체는 모수가 두수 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임프레션은 약간의 한식을 퓨전한 프렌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임프레션을 방문했을 때 마침 봄이 싹트기 시작하는 계절이라며 봄나물을 이용한 디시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제철 재료를 이용해 메뉴에 변화를 주는 시도 전 되게 좋게 봐요. 투스타임에도 불구하고 정식당처럼 몇 년째 아무것도 바뀌지 않고 오히려 몇 년 전보다 못하다라는 인상을 강하게 준 매너리즘에 빠진 업장에 가면 실망하기 마련인데 이렇게 새로운 시도들을 하는 다이닝이 전 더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와인 리스트를 보면 임프레션의 와인 가격은 다른 미슐랭 스타 업장들에 비해서 매우 높은 편이에요. 서척 가격이 거의 4배에서 5배 정도 하더라고요. 보통은 2.5배에서 3배 사이가 일반적인 미슐랭 스타들의 와인 리스트 가격인데 여기는 4-5배 정도 하니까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페어링은 7잔 15만원 한 종류밖에 없어서 아쉬웠어요. 간단하게 4잔 페어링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했습니다. 초반부터 후반까지 전체적인 약은 적당한 편이고요. 코스의 전체 플로우도 나쁘지 않은데 다만 느끼함을 잡아주는 중간 디시의 역할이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임프레션이 인당 22만원의 가격을 가지고 있는데 솔직히 임팩트를 주는 디시가 저는 하나도 없었어요. 전체적으로 무난해요. 원스타인 무오키도 디시에서 임팩트가 없다면서 제가 아쉽다라는 평을 남겼는데요. 무오키는 인당 14만원이기 때문에 그것이 아주 큰 아쉬움으로 다가오진 않았고요. 가성비는 좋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내도 무오키는 재방문 의사가 있다라고 했어요. 그러나 임프레션은 인당 22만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억에 남는 디시가 없었고요. 테이블 간의 간격도 같은 투스타인 알라프리마보다 좁아요. 옆 테이블의 말소리가 거의 다 들릴 정도로 내부 테이블 간격이 좁습니다. 분명 미슐랭 스타를 줄 때 음식의 창의성, 질, 서비스, 내부 쾌적도 등 여러가지 지표로 평가를 할 텐데 개인적으로 임프레션이 어떻게 투스타를 받았는지 전 잘 이해가 안 돼요. 비슷한 컨셉의 알라프리마, 한남 모수가 있는데요. 알라프리마는 인당 17만 8천원이고요. 여기는 22만원이에요. 가격 차이가 꽤 나요. 전 개인적으로 알라프리마를 이곳보다 훨씬 추천합니다. 임프레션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꼭 가보라고 할 만한 업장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요. 물론 직원분들의 친절도가 아주 높아요. 항상 웃으면서 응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직원분들 교육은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임프레션의 개인적인 터슐랭 별점은 3개입니다. 나쁘진 않았지만 추천하고 싶지는 않은 업장이에요. 재방문 의사는 없습니다. 미슐랭 스타 맛집들을 너무 자주 가면 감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히 방문을 하고 있는데요. 전부 방문하고 나면 총 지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